2022 카타르 월드컵 현지에서 찍힌 셀카 한 장에 전 세계가 뜨겁게 열광하고 있습니다. 바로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12월 4일 카타르 월드컵이 한창일 때 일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명문 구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수비수인 리오 퍼디난드는 선수 시절 함께 땀 흘렸던 박지성 선수를 만났습니다. 당시 박지성 선수는 카타르 월드컵 SBS 해설위원으로 현지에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퍼디난드는 박지성 선수와 셀카를 찍고 해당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는데요. 그는 사진 아래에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 내 친구 박지성 이라고 적으면서 두 사람이 함께 뛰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태그했습니다. 그가 올린 이 한 장의 사진이 전세계 축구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아오르게 했는데요. 사진에 달린 댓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계의 패를 가진 선수는 2005년도 보다 어려 보이네. 그는 아직 28세처럼 어려 보여. 다시 그를 데려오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그는 옛날 올드 트래포드의 좋은 시절을 떠올리게 만들어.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선수 중 한 명이야. 그는 유니폼을 아끼지 않았고 모든 경기에서 헌신했어. 미드필더, 공격수, 수비수, 골키퍼를 다 합친 선수는 박지성이야. 최고의 최고의 선수. 그는 선수 시절 인것처럼 어려 보여. 이게 바로 한국의 피부관리지. 정말 대단한 선수. 우리가 아는 레전드. 이게 바로 클래스지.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보석이야. 우리는 여전히 박지성을 사랑해. 정말 전설적인 선수지. 우리는 그때가 그리워. 그는 벤자민 버튼인가? 그를 볼 때마다 점점 어려져. 박지성, 엔진 그 자체. 우리의 레전드. 나는 너네 둘이 너무 그리워. 그리고 2007년도에 전체 팀도 그리워. K-뷰티. 그는 잘생겨졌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최고가 다시 모였네. 그는 변한 게 없네. 우리의 전설. 어떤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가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세계의 패를 가진 박지성. 한번 전설은 영원한 전설이지. 댓글로 살펴봤다시피 전세계 축구팬들은 아직까지 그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헌신적이고 전설적인 선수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또 박지성 선수의 외모가 더 어려졌다며 한국의 피부관리, K-뷰티에도 열광했는데요. 박지성 선수의 늙지 않는 외모와는 다르게 그와 함께 뛰었었던 다른 선수들은 세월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41세인 박지성 선수에 비해 38세의 카를로스 테베즈, 43세의 웨스 브라운, 37세의 웨인 루니를 보더라도 왜 사람들이 저런 댓글을 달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부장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